자, 하, 자, 빠, 하, 하. 자, 파이팅!
망키니 먹을, 망키니 먹을이요.
2파 참가 어느 분이 먼저 쓰실 거예요?
제가 소부할게요.
오케이.
치윤이 힐하세요.
진로 바로.
벽지 소부요. 힐하세요, 힐.
검딜 어글. 어글 왔다 갔다 그래요. 1파티 발토.
제 억을 잡을까요, 확실하게?
2파티 발토. 네, 잡으셔도 돼요. 다시 2파티 발토.
오케이. 확실히 잡아드리지, 내가.
제가 올려드렸어요.
소지섭님 어글이고요. 포요 1파티, 2파티, 1파티.
내가 인터넷에서 억을 잡는 거랑,
치윤이 여기 딱 붙어서 힐하세요. 딱 붙어서. 하나 떨어져 있으면 질병 애드나요.
발토 포요 끝났어요. 쓸 거 쓰세요.
<clears throat>
집에 1파티. 화면에 바닥 보세요. 쫄 나왔고요.
봉인 나오네.
1, 2파티 전체 철책 넘으세요. 위강 때.
올라갈게요.
넘을게요.
맞죠?
1파티 끝에 떴어요.
네.
지삼님 먹을.
내가 뒤로 좀 나와 있을게요.
1파티 발토, 1파티 발토. 다시 1파티.
<clears throat>
나이스.
검달리마.
검디럭을.
<clears throat>
1파티 포요요.
대기요.
1파티 포요. 다시 포요 어글자 안 보이고요.
대기.
제가 쾌강 올릴게요, 치윤님.
잡으세요.
황천 언제 뿌리나? 극딜하고 싶은데.
황천 형님 벌써 뿌렸습니다.
오케이.
정령님 어글, 정령님 어글.
7초, 6초, 5초,
자리 잡죠? 예.
집에, 1파티 집에.
4, 3, 2,
소지섭 어글.
바닥 보세요, 바닥.
바닥이요.
1, 터져요, 터져요.
자, 1파 호범님 풍 주세요.
정화 좀.
화면 날릴게요, 벽지.
네.
별 날렸어요.
야, 한 마리 달고 갈 거죠?
절망의 그림자.
질병전자랑.
네, 어글만 좀 드셔주세요.
아, 살성 피.
살성님 부활해주시고요. 격수 부활은 벽치님하고 호범님 해주세요.
부활하고 있어요.
네.
지섭님 어글. 계속 지섭님. 바닥 보세요.
벽지 쾌강 올릴게요.
지금 메인탱 지금, 생존기 만땅.
2파티. 바닥 보세요.
일좀 뽑아주세요.
지섭님 어글.
소지섭 어글.
황천 15초 딜이요.
불자 올라왔고요.
절망이요?
절망 나왔어요.
회가 20초.
50%대 황천, 위강 나오는가 보고, 그 다음에 황천 올릴게요.
네.
오케이.
지성님 어글.
황천 타이밍 말, 황천 쓸 때 말 좀 해주지.
위강 안 나오면 <clears throat>
그래, DP 올리지.
예.
다음번 위강 혹시 씹히면 찌저님만 올라가서 작업해주세요.
카메라 기운.
화면 기운.
지성님 어글.
집에.
집에 1파티. 바닥 보세요.
위강 안 나온 것 같은데 황천 꽂을게요.
네, 들어가세요.
아, 이거 봐야 돼요. 이번에 봐야 돼요. 이거 나왔어요.
위강 나왔어요.
와, 나온다.
아, 쉣, 쉣.
제가 호기님 부활.
아, 쉣. 올라가야지.
아, 피가, 현성 피 없어요.
아, 누워 있으세요, 호기님.
진노, 진노.
아, 괜찮아. 지금 딜 너무 잘 나와가지고, 괜찮아.
진노.
2파티 쪽에 떴어요.
나 옆으로 떨어져 있을게.
정비하시고 2파티 따주세요.
혁이님, 제가 살려.
땅방 확인하세요, 땅방.
활성님 만피 유지해 주셔야 되는데, 치훈이. 제가 갈게요, 그냥 벽지가.
바닥 보시고.
찌저님 힐 주세요. 2파티. 화랑님 힐 주세요. 화랑님.
아, 황천해줘줘. 아깝다, 야.
예.
4, 3, 2, 1, 터져요.
내려갈게요, 1, 2파티.
그래도 20초 남았어요.
말톤 나와요?
발토.
바로 DP 올릴게.
1파티 발토.
네.
소부 중.
2파티, 2파티 발토. 질병 나왔고요.
자, 이제부터 쫄 모실 때 호범님하고 수호님 같이 모세요.
소부 중이요.
바닥
호범님, 수호님
회가 올릴게요.
보세요, 바닥.
힐 주시면서 같이 모세요, 두 분.
<clears throat>
저주 나왔고요. 지성님 어글.
수원이 힐 뒤, 아,
괜찮아요, 지금은?
아, 딜 좋아. 딜 좋아. 충분히 잡혔다, 이거.
1파티 포요, 1파티 포요, 1파티 포요.
세워요.
2파티. 1파티 포요.
정 올렸어요.
야, 딜 좀만 집중.
지성이 어글.
자, 소중님 파멸 되면 파멸러.
절망의 그림자. 절망의 그림자.
생자 올릴게, 그냥.
기혼자 하나 붙은 거
2파티 기원자분.
2파티 기혼자 하나 붙으면 혁이님이 좀 럭을 한번 해주세요.
제가 부활하고 있어요.
네.
25%예요.
터져요.
지성이 어글.
부활 중.
건치님도 참가 준비하세요.
집에 2파티. 바닥 보세요, 바닥 보세요.
파멸 기운.
이 파티가 떨어진.
1파티 기혼자.
저주 떼주시고요.
저주가 어글 안 먹네요. 잠시만요.
발토.
발토 1파티, 1파티.